나라 돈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?
아니 그러니까 자부담을 한다고요.
아, 내 잡으러 왔지요. 가라고. 알았습니다.
아니 그러니까 예, 다음에 또 예, 예, 고맙습니다.
다음에 이야기하시다. 화이팅하고 의장된 거 축하합니다. 예, 예.
예.
자, 안녕하세요. 예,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오늘요, 동네에, 어, 뭐 행사했습니다. 저 보니까 탁영일이, 어, 구 의장도 와 있네요. 예, 탁영일 의장, 국민 세금 좀 아껴 쓰고 해외여행 좀 가지 맙시다.
아, 예, 여행 간 적이 없어요.
예? 여행 간 적이 없다고요? 예? 지금 우리 서민들 어려워서 힘든데 좀 가지 맙시다, 제발 좀.
아니 요번에 아니 그래 또 이런 데서까지 일하지 마요.
예? 예? 좀 제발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우리요, 우리요 동래구에 어, 잘 나가는 사람들입니다. 이게 안 보이소? 예, 전부 다 한번 보이소? 웃을 일이 아니고, 예, 의원님. 지금 서민들이 다 어려워갖고 그러고 살고 있는 건 알지요?
알죠.
그러면
그 저희들 많이 아껴 쓰고 있습니다. 예, 많이 아껴 쓰고요.
그 해외여행 그거 왜 그래 끝까지 가려면 지금 해운대구하고 북구는 지금 안 갔다 아닙니까?
아, 여행이 아니라니까 해외 여행이 아닙니다. 해외 여행 간 적 없어요.
예? 안 갔다 아닙니까?
예, 해외 여행은 간 적 없고.
그거는 그거 미쳤다고 안 갑니까? 해운대구하고 북구는.
아니 그 우리 방 우리 잘 갔다 온 방송 하나 내가 보내드릴게요.
아니 그래, 아 됐고요.
그 연락처 하나 주이소.
그럴래요.
내가 우리 우리 뉴스에서 동래구는 잘 갔다고 뉴스 나왔어요.
아 그래 알았고,
그리고 아니 그거 하나 주이소. 내가 그런 것도 알려주세요. 우리 뉴스에 나왔다니까 동래구는 애기가 갔다고.
우리요 임성배하고 우리 탁 의원님하고 임성배 의원님 혹시 아십니까? 북구에.
모릅니다, 모릅니다, 모릅니다.
아, 같은 민주당이 모릅니까?
예, 몰라요.
알겠습니다. 하여튼 그 투투 예,
일단 저희는 뭐 어찌됐든 그 우리 저 에이치씨엔의 그 테레비 방송이 나온 게 있습니다. 동래구하고 연제구하고 비교를 해놨어요.
에이치씨의 헬로비전 됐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예. 그 우리는 잘,
그 하여튼 한번 연구, 한번 그 말이라도 한번 한번 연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라는 게 좋은 거 아닙니까?
예, 그럼 우리는 여행은 안 가요.
아, 알았어. 여행은 아니고 해외 연수예.
하여튼 뭐 최대한 예, 여행을 자꾸 가신다니까 여행은 간 적 없어요.
아, 해외 연수. 해외 연수. 아이고, 그래. 해외 연수 예. 뒤에 여행은 붙어도 됩니까?
그러고 의원들이 돈도 부담을 많이 합니다.
아, 그래.
그러니까 그 맨날 어디 가서 무료로 자꾸 가신다고 하는데 그런 거 없고요.
아니요, 제가 무료로는 간다 소리 안 했죠.
아니 이제 방송 보니까 그래 하대 공짜로 간다고 그런 것도 없어요.
아, 그 나라 돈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?
아니 그러니까 자부담을 한다고요.
아, 내 잡으러 왔지요. 가라고. 알았습니다.
아니 그러니까 예, 다음에 또 예, 예, 고맙습니다.
다음에 이야기하시다. 화이팅하고 의장된 거 축하합니다. 예, 예.
예.